안녕하세요. 보카이의 대낮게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지난 1월 18일 60일 전에 돌침대 이불 밑에서 계란 6개를 부화시켜서 병아리 4마리가 태어났습니다. 그 병아리들이 60일이 지난 지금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은 돌침대 이불 밑에 계란 6개를 묻어둔 그런 영상입니다. 6일 후에 금난을 했는데 계란 6개가 모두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핏줄들이 지금 선명하게 보이고 안에서 그 병아리가 자라는 모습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계란을 묻어둔 지 21일이 지났습니다. 오늘 파각을 시작해가지고 첫 번째 병아리가 이렇게 태어났습니다. 이후에 같은 날 2마리가 태어났고 다음날 2마리, 그래서 총 4마리가 태어났습니다.
오늘은 대기질도 깨끗하겠습니다. 다만 창원과 김해에는 현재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그 밖의 지역들도 대기가 점점 메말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유정란 6개 중에서 4개가 부화 성공했습니다. 2개는 잘 자라다가 그 파각할 때쯤 돼가지고 파각을 끝내 하지 못하고 아마 그 병아리가 죽은 것 같습니다.
화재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는 설 연휴가 기다리고 있죠. 연휴 날씨 궁금하실 텐데요. 이번 연휴 기간 내내 경남 지역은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.
그래서 계란 2개는 폐기 처분을 하고 부화는 시키지 못했습니다.
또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낮 기온도 14도 안팎으로 크게 올라 포근하겠습니다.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경남 지역 하늘 맑고요. 시야도 깨끗합니다.
이 병아리들을 간이 육축기 안에 이렇게 넣어두고 한 10일 정도 키웠습니다.
오늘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종일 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
거실에서 이 사람을 잘 따르고 이렇게 재미있게 놀기도 했습니다.
아, 일이 끝이 없었지만 김여정 씨는 일꾼 1호 문의를 위해 출동.
거실에서 한 10일 정도 키우고 이제 그 냄새도 좀 나고 해서 농장의 야외 육축장으로 옮겨서 키웠습니다.
리더 선행 선돌림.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죠?
그거는 조금 덮으라고.
덮어야 된다고요?
아니, 도 있을 때 있으니까. 다행히 다른 곳은 이상이 없다.
거실에 있는 그 골판지 박스로 만든 간이 육축이장에서 이렇게 6마리가 잘 자라고 있는데, 4마리는 이불 밑에서 그 부화시킨 병아리고요. 2마리는 그 중국산 간이 미니 부화기로 부화시킨 병아리입니다.
2222번. 그죠? 이 정도면 홍진호가 2고 2가 홍진호 아니겠습니까? 동의어네, 동의어. 그리고 2011년 6월 프로게이머 은퇴 후 방송인으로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한 홍진호 씨. 그런데 2013년 만년 2등이던 그가 드디어 당당히 우승자.
병아리가 부화한 지 40일이 지났습니다. 오늘은 그 초봄이고요. 지금 농장에 이렇게 앵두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 앵두꽃에는 지금 벌들이, 꿀벌들이 날아와서 그 화분과 아마 꿀을 채취한다고 굉장히 지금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들이 활짝 피었는데, 우리 병아리들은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야외 농장 육축기 안으로 카메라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저희 간이 농장입니다. 농장 여기 한 구석에 그 병아리 6마리가 육축기 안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부화한 지 지금 60일째입니다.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. 거의 중병아리가 이제 늘었는데, 곧 아마도 그 성게 닭장으로 지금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지금 아직까지 조금 추워서 한 일주일 후에는 성게 큰 닭장들과 합사를 시킬 예정입니다. 지금 아무 병 없이 탈 없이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불 밑에서 부화한 병아리 현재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